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휴대폰 개통 해결사 이제는 선불폰입니다. 지금 선불폰 개통을 알아보고 계신가요? 선불폰은 그냥 통신사의 요금만 미리 내면서 쓰는 거니까 휴대폰 미납, 통신 3사 연체도 누구나 약정이나 위약금 없이 본인 명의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내 명의로 지금 바로 쓸 수 있는 선불폰, 유심칩 구매부터 첫 단추를 잘못 끼면 돈 날릴 수 있으니까 이 영상 끝까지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선불폰 호환 유심칩을 구매하기 전에 내가 셀프 개통이 가능한지를 먼저 체크해 줍니다. 네이버 인증서나 카카오, 토스, 패스 같은 기존의 간편 인증이 하나라도 가능하다면 뒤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유심칩만 구매하시면 바로 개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나는 간편 인증이 없는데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가까운 제휴대리점에 가서 방문할 수 있게끔 도움드릴 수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에 채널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선불 유심칩 종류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선불폰은 통신 3사에 미납 있어도 되니까 내가 사용할 휴대폰에 단말기 할부금 유무만 체크해서 사진에 있는 유심 중에서 하나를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내가 사용할 휴대폰 기준이고 KT에 휴대폰 할부금이 남아있으면 LG로, LG에 휴대폰 할부금이 남아있으면 KT로, 공기계나 SKT면 KT나 LG로 구매해서 쓰던 카톡이나 어플도 미납 상관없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편의점 이마트24나 GS25, CU, 다이소 가셔서 이 중에서 하나를 구매해주세요. 자, 유심칩 구매하셨나요? 그럼 바로 이제 셀프 개통을 따라와 주시면 되는데요. 뒤에 영상 보고도 셀프 개통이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보이스톡이든 전화든 1대1로 해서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셀프 개통 바로 시작해 볼게요. 구매한 유심칩은 아직 휴대폰에 꼽는 거 아니고 매일 아침 8시부터 밤 9시 50분 사이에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켜서 선불폰 통신사인 N텔레콤을 검색합니다. KT 유심 샀으면 멤버십 K망을 다운받으시고요. LG 유심 샀으면 멤버십 L망을 다운받아주시면 됩니다. 미납 중에는 완납 전까지 번호 소유권은 없으니까 어플 켜서 신규 개통 눌러주시고요. 이용동의 체크 선택해주시고, 그럼 다음으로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라고 이건 대리점 코드를 적는 겁니다. 책임지고 개통 도움드리는 저희 이제는 선불폰 대리점 코드 2746812 숫자를 적고 조회를 눌러서 아래 회원명 박별표 선이 확인되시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는데요. 자, 다음 안면인증, 이거 저도 직접 해봤거든요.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내국인, 신분증 종류, 문자 또는 카톡 수신되는 번호를 적어주시고요. 지금 나는 휴대폰 정지라 수신할 번호가 아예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010-1234-5678로 적고 안면인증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요. 상단에 안면인증 바로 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창 열린 거 보이시죠? 여기 두 개 중에서 실물 신분증 촬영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다음으로 통신사 패스 앱이나 아래 브라우저로 열기 중에서 편한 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신분증 촬영 시작이라고 보이시죠? 지금 신분증 실물이 없으시면 저한테 바로 연락 주시고요. 신분증을 칸에 맞춰서 촬영하고 그 다음에 안면 인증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직접 해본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턱을 좀 당겨서 찍으면 잘 인식되더라고요.
이렇게 안면 인증이 완료되면 백그라운드로 다시 앤텔레콤 어플을 켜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안면 인증 완료 버튼을 누르면 넘어갑니다. 다음 선불로 선택하시고 간편 인증을 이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내용 적고 본인 인증하기를 누르시고 간편 인증 요청을 먼저 확인하시고 나서 마지막에 앤텔레콤 어플에서 인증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체크박스 다 동의하고 넘어가시면 이제 사전 체크 단계라고 보이실 거예요. 내용 오타 없는지 빈칸들 있으면 잘 체크해 주시고 아래쪽에 연락 가능한 번호만 간편 인증했던 번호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혹시 여기서 막히면 직접 가입 제한 걸어놓은 것 때문에 그럴 수 있으니까 저희 이제는 선불폰으로 연락 주시면 알려드릴 거고요. 다음으로 번호 채번이라고 희망번호 뒷 4자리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원하는 번호를 적고 가능한 번호들 중에서 예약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선불 형식상 미리 체크된 부분은 그냥 두고 구매한 유심 정보까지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화면에 나와 있는 대로 구매한 유심 정보를 잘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 요금제 선택하실 땐 내 예산과 사용량에 맞는 걸 선택하셔야 더 저렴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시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를 추천드리면 하루에 약 1,300원 정도를 쓸 수 있는 선불 396 요금제인데요. 일반 전화 문자 무제한, 데이터는 기본 10.3GB를 다 써도 유튜브 영상 시청이나 내비도 쓸 수 있는 3Mbps 속도로 데이터도 무제한입니다. 데이터 사용량이 더 많거나 속도에 예민하시면 선불 770 요금제 이상으로 추천드리고요. 요금제 선택 후에는 다음 증빙 서류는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이름 사인은 내 이름을 바르게 정자로 적고 완료까지 하면 이제 개통 신청은 끝납니다. 자, 여기까지 아직 통신사의 개통 신청만 된 겁니다. 아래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저희 이제는 선불폰 카카오 채널로 개통 승인 해달라고 요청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빠르게 개통 승인까지 끝나고 나면 이제 유심칩 끼워서 카드나 가상계좌 등 원하는 방법으로 충전만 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 이제는 선불폰에서 책임지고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저희 이제는 선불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